네, 안녕하세요. 로테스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는 현대차 신형 코나 일렉트릭입니다. 오늘 이 차와 함께 꽤 긴 시간 시승을 진행을 할 텐데요. 경기도 하남에서 출발해서 강원도 속초까지 장거리 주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배터리가 현재 구십오 킬로미터, 배터리가 현재 구십오 퍼센트 충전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계기판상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구십삼 킬로미터가 표시되고 있습니다. 오늘 온도가 좀 더워서 에어컨을 이십삼 도 오토에 맞췄는데 에어컨을 끈 상태에서는 삼백구십육 킬로미터로 뜨네요. 생각보다 별 차이가 없습니다. 더우니까 통풍 시트도 이렇게 켜겠습니다. 에코 모드에 두니까 사백오 킬로미터로 늘어나네요. 전기 모터의 출력이 좀 제한이 되긴 하는데 도심에서는 에코 모드에 두고서 주행거리를 더 늘리면서 주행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은 노멀 모드에 두고 주행을 하겠습니다. 오, 여기 보니까 지금 증강현실 기술이 들어갔네요. 내비게이션에서 보통 초행길을 가게 되면 경로가 헷갈리는 경우가 있는데 가상의 화살표를 띄워주다 보니까 뭐 전방에 삼, 삼백 미터에서 우회전을 해야 한다, 이럴 때 이 삼백 미터의 거리감이 잘 안 잡힐 때가 있잖아요. 근데 증강현실 기술이 있으면은 그런 오차를 좀 줄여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트립 컴퓨터는 전부 다 리셋을 했고요. 자, 전기차는 이런 정차 상태에서도 엔진이 없다 보니까 뭐 소음 진동이 전혀 없죠. 정차 상태에서도 굉장히 쾌적한 장점이 있습니다. 아우, 확실히 나가는 느낌이 코나 가솔린 모델과는 확실한 차이가 있습니다. 굉장히 매끄럽게 아주 빠르게 속도를 높이는 모습인데요. 지금 이 카메라에 담길지는 모르겠지만 전방 헤드, 헤드업 디스플레이 면적도 늘어나서 기존 코나 비교해서는 전방 도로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네요. 이 상급 모델인 투싼만 해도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가 안 되어 있는데 사양 측면에서 만족감이 굉장히 높습니다. 오늘 저희 시승기에서 중점적으로 체크할 부분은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바닥 높이가 너무 높진 않은지, 네, 그런 부분들은 일 세대 코나와 비교해서 확실하게 개선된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승차감입니다. 아무래도 전기차는 무거운 배터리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 배터리를 지탱하기 위해서 일반 가솔린 모델과 비교했을 때 서스펜션의 감쇄력이 좀 단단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연기관 모델과 비교했을 때 승차감이 조금 탄탄하다, 단단하다 이런 느낌을 겨-, 주는 경우가 일반적인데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일 세대 코나 이브이와 비교해서 승차감도 이 차 역시 조금 부드러워졌네요. 어떤 도로의 이음새를 넘어갈 때나 아니면 방지턱을 넘어갈 때 이런 요철들을 조금 투박하게 처리했던 기존 세대와 비교해서 확실히 좀 부드러워진 면이 있네요. 주행 느낌은 아주 매끄럽고 좋습니다. 코나 가솔린 모델과 비교했을 때는 승차감이 약간은 하드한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기존 일 세대 코나 전기차와 비교해서는 전체적으로 부드러워졌기 때문에 전반적인 거동이 깔끔하고 괜찮은 느낌이 들고, 요즘 현대차의 신모델들이 주로 과거 모델과 비교했을 때 좀 부드러운 세팅으로 들고 나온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코나 같은 경우는 변화가 좀 재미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 세대 코나 같은 경우는 주행 재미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춘 세팅으로 나왔었습니다. 출력이 좋은 가솔린 터보 엔진도 마련이 되었고 서스펜션도 좀 탄탄하다 보니까 확실히 운전하는 맛은 동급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가장 재미있는 그런 코나였는데, 이 세대가 나오면서 이런 운전의 재미를 조금 양보하고 승차감을 조금 더 부드럽게 해서 타겟 연령대를 조금 더 넓힌 게 이번 이 세대 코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형 에스유브이들의 주요 고객들 연령층을 보게 되면은 이십, 삼십 대 생애 첫 차 구매자 이런 분들도 많이 있지만 의외로 오십, 육십 대 중장년층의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랜저가 됐든 제네시스나 팰리세이드 이런 큰 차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오십, 육십 대에 접어들면서 자녀들은 출가시키고 큰 차가 필요 없게 된 그런 고객들이 소형 에스유브이를 많이 구입하시더라고요. 뭐 아반떼나 이런 차들은 사실 오십, 육십 대에서 선택의 비중이 그렇게까지 높지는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비교해서 소형 에스유브이로 가게 되면 지상고가 높고 시트 포지션이 올라와서 그런지 이 운전할 때 주변 시야는 어우, 작은 차를 탔다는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시원스럽고, 아, 내가 에스유브이를 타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전해줍니다. 막상 운전할 때는 그렇게 작은 차에 탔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 그런 면이 오십, 육십 대들의 마음을 빼앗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수납 공간도 아기자기하게 다양하게 갖춰져 있고 트렁크 공간도 용량이 아주 넉넉하진 않지만 뒷좌석 폴딩 기능이라든지 또 차체 높이가 높기 때문에 부피가 큰 캠핑 장비들도 수월하게 실을 수가 있거든요. 타겟 연령대를 조금 넓혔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번 이 세대 코나부터는 삼 세대 플랫폼으로 바뀌면서 이 삼 세대 플랫폼의 특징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충돌 안전성의 강화, 그리고 두 번째는 낮아진 무게중심, 세 번째는 경량화인데요. 제가 운전하면서 가장 크게 와닿는 부분은 두 번째인 낮아진 무게중심입니다. 생각보다 운전석에서 시트 포지션도 많이 내려가는 편이고요. 이 헤드룸의 마진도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전반적인 차체 강성도 높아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서스펜션의 감쇄력을 조금 더 부드럽게 풀어도 이 섀시 강성이 전반적으로 좋다 보니까 여유가 더 생겨진 거거든요. 그래서 부드럽게 서스펜션을 조율을 해도 코너를 빠르게 돌아나갈 때 바깥쪽 서스펜션이 무너지는 게 아니라 든든하게 받쳐주는 느낌, 이런 느낌이 생긴 게 삼 세대 플랫폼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속에서 살짝 깔려가는 맛, 묵직하게 눌러주는 맛이 이 세대 플랫폼에 적용된 기존 현대기아차 비교해서 더 나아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 전기차 같은 경우는 차체 가장 낮은 부위에 무거운 배터리 팩이 탑재가 되다 보니까 무게중심이 더 아래쪽에 깔리거든요. 그래서 이 차로 고속주행을 했을 때 주행 안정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고속도로 램프 구간을 빠져나갈 때도 코너 진입할 때 이 스티어링 휠의 느낌이 조금 더 민첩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차는 앞쪽에 엔진이 없기 때문에 차체 앞뒤 무게 배분 측면에서 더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자, 아마 이런 전기차 특유의 무게 배분의 이점에서 오는 운동 성능의 증가 때문에 이 세대 코나부터는 M모델이 전기차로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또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운전대 뒤쪽에는 paddle shifter가 있는데요. 회생제동 시스템의 개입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이 레벨 제로 단계에서는 이렇게 고속도로를 주행할 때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게 돼도 속도 저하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고속 주행 시에는 타력 주행을 최대한 극대화시켜서 전비 하락을 최소화하는 그런 면이 있네요. 자, 지금도 제가 시-, 이 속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가속 페달을 살짝살짝 터치하는 것만으로도 제가 원하는 속도가 유지가 되거든요. 레벨 일 상태에서는 그냥 일반적인 내연기관차의 감각이에요. 네, 레벨 사에서는 이렇게 I 페달이라는 문구가 나오는데 이 상태에서는 소위 one pedal driving이라고 하죠. 가속 페달을 밟았다 떼는 것만으로도 어지간한 가감속이 다 가능한, 이게 일단 적응만 하게 되면은 굉장히 편한 점이 있습니다. 특히 가다서다 반복되는 도심 출퇴근 환경에서는 가속 페달 하나만으로 속도 조절이 용이하기 때문에 이게 적응하면은 굉장히 편한 장점이 있더라고요. 반면에 이런 고속도로 환경에서는 기존 코나보다 이 풍절음이 조금 더 억제가 되었네요. 디자인의 변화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가 있겠는데, 이번 코나는 공기저항 계수가 기아 니로보다도 더 작은 수치를 자랑하는데, 공기저항 계수가 낮게 되면은 첫 번째는 정숙성을 높일 수 있다는 점인데, 아무래도 바람을 가르는 실력이 좋아지다 보니까 바람 소음이 실내로 많이 들이치지 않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공기저항 계수가 낮은 차가 배터리 소모를 줄일 수 있어서 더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에스유브이의 차체는 지상고도 높고 차체 높이도 높아서 공기저항 계수를 낮추는데 불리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지만, 이번 코나 일렉트릭은 디자인을 통해서 최대한 슬기롭게 주행거리를 확보했다는 점에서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Adaptive Cruise Control을 사용해서 주행을 하고 있는데, 소위 반자율 주행 시스템이라고 하죠.
이건 역시도 기존 코나보다 개선된 측면이 있습니다. 제가 주행하면서 이 계기판을 거의 안 봐도 될 정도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볼 수 있는 정보들이 많은데, 이 준자율주행 관련 정보들도 차선뿐만이 아니라 옆차에서 이동하는 차들도 그래픽으로 띄워주고 있거든요. 특히 차선 정중앙을 유지하는 능력이 굉장히 섬세해졌습니다. 네, 이번 코나 전기차는 기본적으로 승차감이 좀 부드러워졌습니다. 부드러워지되 삼 세대 플랫폼 덕분에 무게중심이 낮아져서 고속주행 안정감이 굉장히 탁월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두 시간 동안 쉬지 않고 달리면서 허리 피로감도 적고요. 제가 몸에 이렇게 긴장을 하지 않아도, 않아도 되고, 공기저항 계수가 낮아서 풍절음 같은 것도 적게 들어오다 보니까 이번 모델은 고속도로를 항속 주행할 때 특히 만족감이 높은 것 같아요. 이렇게 고속도로 램프 구간을 지날 때 바로 이 코나 일렉트릭 주행의 장점이 제일 빛나는 부분이거든요. 이 차는 기본적으로 플랫폼이 중심이 낮고 배터리 때문에 무게중심이 더 낮게 내려가다 보니까 코너 램프 구간을 조금 과격한 속도로 들어가도 바깥 서스펜션이 무너지지 않고 매끈하게 이렇게 돌아나가는 느낌이 참 괜찮습니다. 앞뒤 무게 밸런스가 좋다 보니까 코너에서 뒤가 가벼워진다든지 아니면은 주행 궤적이 늘어나는 그런 understeer 현상이 발생한다든지 그런 느낌을 최소화한 채 타이어를 바닥에 꾹꾹 눌러 붙여가면서 주행하는 느낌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아우, 방지턱, 네, 부드럽게 넘습니다. 기존 전기차랑 확실하게 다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블루링크 스트리밍 서비스라고 있죠. 멜론이나 지니 같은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도 그렇고 웨이브, 왓챠 이런 오티티 서비스까지 지원을 하는데요. 월 요금이 있다고 합니다. 네, 일반 음질 같은 경우는 유월 일일부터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고, 고음질 오디오 스트리밍과 웨이브나 왓챠 같은 비디오 스트리밍은 월 칠천칠백 원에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목적지에 거의 도착을 했고요. 최종 연비 스코어와 주행거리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목적지에 도착하니까 지금 중앙 화면에 목적지 부근에 전기차 충전소가 있다 하면서 충전소의 상세 위치까지 나오고 있네요. 어, 전기차 충전소가 지하 삼 층에 이렇게 있다. 사용 가능은 초고속 영 개, 급속 영 개, 완속 하나, 완속 하나 있다고 이렇게 충전기의 현황까지 알려주고 있네요. 자, 저희는 도착을 했고요. 최종 스코어는 거리 백육십구 점 삼 킬로미터를 주행했고 주행시간은 두 시간 십팔 분, 연비는 육 점 팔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잔량은 오십칠 퍼센트가 남았고 주행 가능 거리는 이백십칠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자, 이 정도의 수치라고 하면은 저희가 하남에서 완충하고 출발했을 때 강원도 속초까지는 충분히 왕복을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의 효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신형 코나 일렉트릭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로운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